잠스트 무릎보호대 EK 시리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잠스트 무릎보호대 중 가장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이며 만족도 또한 높은 제품입니다. EK 시리즈의 이케이는 Easy Knee의 약자로 뜻과 같이 쉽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얇고 가벼운 소재를 사용해 기존에 보호대 착용이 불편하셨던 분들 혹은 두꺼운 보호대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며 간편하고 부담감 없이 착용할 수 있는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EK 시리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K 시리즈는 이케이 원, 이케이 쓰리, 이케이 파이브 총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숫자가 높아질수록 잡아주는 면적이 넓어지고 벨크로의 수가 많아져 압박과 지지력 또한 강도가 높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케이 원 같은 경우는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기본형 무릎 보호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케이 쓰리 같은 경우는 등산이나 조깅, 가벼운 운동 또는 일상생활에 추천을 드리며, 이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는 배드민턴, 테니스, 축구 등 보다 격렬한 운동과 무릎에 통증이 있어 보다 강한 압박과 지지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이제 EK 시리즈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K 시리즈는 full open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탈부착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이 좌우를 보시면 이 액티브 경량 가드가 들어있어 무릎이 좌우로 흔들리는 걸 막아줍니다. 또 다른 점은 이케이 원과 이케이 쓰리는 이질감을 최소화시키기 위한 이 실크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는 이 power double ruffle 소재로 되어 있어 무릎 뒤에 땀이 차는 걸 예방해 줍니다. EK 시리즈의 사이즈는 스몰부터 쓰리 라지까지 세분화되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개개인마다 신체 사이즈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제품을 선택하시기 전에 꼭 사이즈 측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EK 시리즈의 사이즈 측정 부위는 무릎 중심에서 십 센티미터 위에 둘레를 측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 제품 설명을 마치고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면 일육사사 공일칠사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